강릉 옥천동에 특별한 은행나무가 있다고 하는데요. 강릉역에서 걸어가도 될 만큼 가까운 곳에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어쩌나 강원도 제보 사진 속 옥천동 은행나무를 찾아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강릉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제보 사진 속 은행나무를 찾으러 가볼까요? 제보 사진 속 장소를 따라오다 보니 이곳 구슬샘 문화창고에 도착했는데요. 저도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 구슬샘 문화창고는 예전 쌀과 소금 창고로 사용되던 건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탄생한 강릉 옥천동의 복합문화공간입니다. 다양한 도시재생사업 성과물과 관련 행사, 공연 등이 이루어지는 곳으로 저는 이곳 구슬샘에서 오랜 시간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구축해온 세 명의 작가가 바라본 도시의 풍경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엄청 커다란 은행나무가 있어요. 근데 제보 사진 속 은행나무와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제보 사진 속 장소를 찾아오다 보니 이곳 돌담 골목길에 도착을 했는데요. 뒤에 보이시는 큰 은행나무가 있는데 제보 사진 속 은행나무와는 다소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 제보를 해주신 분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보자의 제보를 따라 도착한 강릉 창해역사 유허비. 이 비석에는 신기한 역사가 얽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역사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창해 역사 유허비는 강릉의 전설인 창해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 천구백구십일 년에 세워진 비입니다. 설화에 의하면 고대 국가 예국에 살던 노파가 강릉 남대천에 큰 두레박이 떠내려가는 것을 발견해 그것을 열어보니 얼굴이 검은 아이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아이가 바로 창해 역사입니다. 호랑이도 때려잡을 만큼의 힘이 천하장사였던 창해 역사는 중국 한나라 공신이었던 장자방, 즉 장량으로부터 진시황 시해를 부탁받았다고 하는데요. 이후 창해 역사는 진시황이 타고 가던 수레를 공격했지만 사실 진시황은 다른 수레에 타고 있어서 죽음을 모면했다는 설화가 있습니다.
제보자의 사진 힌트를 따라 이곳 당간지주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서 자세히 구경해볼까요?
당간지주는 당을 거는 깃대인 당간을 걸어두기 위해 세운 돌 기둥으로 통일신라 하대에 세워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사찰에서는 불교 의식이나 행사에서 부처나 보살의 공덕을 기릴 때 당이라는 깃발을 높이 달았으며 그 일대가 신성한 영역임을 알리는 표시 역할도 하였다고 합니다.
옥천동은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아름다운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강릉시 옥천동의 은행나무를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어? 일로 와보세요. 여기 바닥에 글씨가 새겨져 있어요. 강릉 옥천동에 천년이나 된 은행나무가 있었네요. 제보 사진 속 은행나무가 바로 이 효행나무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천년이나 된 은행나무라니 너무 기대되는데요?
제보 사진 속 은행나무를 찾았습니다.
신라시대의 한 사냥꾼이 호랑이를 살려준 일로 인해 호랑이가 은혜를 갚기 위해 물어다 준 은행알이 자라 지금의 은행나무가 되었다고 하는 강릉 옥천동 효행은행나무. 나이가 무려 천년 정도로 추정되며 시민들에게는 시원한 그늘과 가을 단풍의 아름다움을 선물해주고 있습니다.
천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는 동안 시대와 세대가 교체되는 모든 순간들을 꿋꿋이 지켜보았을 강릉 옥천동 은행나무. 앞으로 얼마나 많은 시대의 교체를 지켜볼 수 있을까요? 어쩌면 설화로 내려오는 이야기인 은행나무의 은덕은 아직도 이어지는 게 아닐까요? 오늘 조피디의 어쩌나 강원도 강릉시의 아름다운 동네 옥천동 은행나무 거리를 따라 걸으며 이곳 옥천동 효행은행나무가 있는 곳까지 찾아왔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느끼고 싶다면 한 번쯤 옥천동의 은행나무 거리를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조피디의 어쩌나 강원도는 언제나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